안녕하세요. 클로버TV의 클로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완전 초간단 신발과 옷 만들기를 준비해 봤는데요. 인형 옷이고요. 이거는 이제 구체 관절 인형한테 옷 사이즈 맞게 하셔서 입혀도 되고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제가 항상 이렇게 잘 넘어지잖아요. 이게 이제 잘 넘어지니까 항상 넘어지려고 하면 목소리가 높아져요. 자동적으로. 그래서 그러기 싫은데 부끄러워서 그냥 자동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응? 잠시만요. 제가 진짜 손재주가 안 좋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저의 똥손 공개 영상을 보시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완전 똥똥똥똥 똥손입니다. 네, 똥손. 제 손 색깔이 화면으로는 되게 허옇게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보시면 되게 살짝 그 쿠키가 이제 살짝 좀 노릇노릇하게 <laughs> 익은 색이에요. 네, 사진을 찍어드리고 싶지만 편집 실력이 영. 전 언제 편집 실력 키우려나요? 제가 편집한 지 그렇게 오래 되진 않았잖아요. 그냥 편집을 하긴 해도 그냥 영상 실수한 부분만 대충 잘라서 하는 거라서 오늘따라 초점이 잘 안 맞네. 아니, 좀 해도, 아니, 왜 이렇게 안. 그리고 제가 이제 일주일에 두 번씩 영상을 찍을 건데요. 이제 두 번씩 영상 찍을 때 한 번은 이제 인형 옷 만들기, 한 번은 뭘 만들죠? 토요일, 일요일 날 찍을 건데 아마도 아니다, 월요일 아니면 월요일에서 일요일까지 그 중에 한 날에 찍을 텐데, 그때 이제 하루는 인형 만들기, 하루는 그냥 막 먹방 리뷰, 그리고 이제 만들기. 제가 아까 전에도 들었다시피 똥손이잖아요. 진짜. 어떻게 하면 이걸 안 넘어뜨리게 할 수 있을까요? 오, 됐다. 자, 이제 됐네요. 2분만. 오늘은 제가 인형옷 초간단 인형옷 만들기를 들고 왔습니다.
자, 이렇게 신발과 인형 옷을 두 개로 세트를 맞춘 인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형이 옷은 입고 있는데 신발은 아직 안 신었네요. 근데 하긴 원래 미리 신겨놓을 걸 그랬네요. 자, 일단은 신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인형 받고 이제 시작했던, 자, 이런 식으로 인형입니다. 이런 식으로 인형, 어우, 머리가 난장판이 됐어요. 오늘은 이제 연극을 하면서, 인형 옷 만들기. 모모티비 아시나요? 제가 그분 팬인데, 잠시만요. 이제 그분 이제 이게 머리가 되게 산발이잖아요. 이제 이 상태에서 보여드릴게요. 신발은 이러하고요. 이제 되게 반듯반듯해요. 이런 게 잘 안 만들어져요. 옆에서 탄내가 나는데 글루건 대보고 있고요. 이제 이건 끈, 그리고 이거는 옷. 초간단이에요. 만들어 가보실까요? 헐, 머리 엉망됐다. 좀 이따가 머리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옷걸이 만드는 것도 알려드릴 거예요. 자, 먼저 이제 뭘 해야 되겠습니까? 먼저 천을 준비해야겠죠. 근데 저는 내일 원단을 사러 가는데 그 말은 즉 원단을 아직 준비 안 했다는 뜻이죠. 뭡니까? 저희에게는 헌옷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원단 없으신 분들은 헌옷 사용하셔서 만드셔도 되고요. 이제 자, 이 헌옷 이제 천 크기를 이제 어떻게 하냐면, 자, 천 크기를 이제 인형 발 끝에서 어깨까지, 이쪽까지 미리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Nice to meet you. 자, 이거를 이렇게 갈라주시면, 너무 가까이서 말했나? 됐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laughs> 자동적으로 나오는 콧노래. 제가 진짜 이렇게 인형을 만들 때 자동적으로 이제 콧노래가 나와요, 되게. 자, 이렇게 원단 했고요. 그럼 잘라볼까요? 까오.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
자, 일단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르고 올게요. 자, 여러분 지금 잘라온 상태인데요. 어차피 이렇게 삐뚤잖아요. 이제 모서리는 잘라낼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손가락부터 좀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거를 이제 세모로 반을 접어주세요. 어? 아, 반대로 접었구나. 제가 이상하게 접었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접어주시고 한 번 더, 한 번 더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주시고 하고, 응? 응? 이쪽이 지금 예, 괜찮아요. 그 다음에 이걸 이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 잘라주세요. 둥글게 잘라주셔야 됩니다. 어후, 가위가 너무 크다. 이제 카메라 화면 보랴. 그리고 이거 전 잘 자르나 잘 못 자르나 보랴. 바쁩니다 아주. <laughs> 지금 눈이 두 개라도 모자랄 것 같아요. 이게 화면 안 나올까봐 화면도 봐야 되고 유튜버가 참 힘드네요. 그런 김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는 좋아요는 올라가는데 구독이 안 올라간답니다. 저 요즘 따라 혼잣말이 좀 는 것 같네요. 그리고 반대로 다시 접어서 이거를 많이 자르면 많이 자를수록 치마 길이가 짧아지니까 너무 많이 자르지 마시고요. 진짜 짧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깔끔하게 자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펼쳐보시면 저는 절대 동글동글. 제가 그래도 여태까지 만든 것 중에 이게 제일 동글동글거리네요. 자, 이렇게 하시고 야! 저기 글루건 선 뽑았습니다. 그리고 한번 접으시고, 한 번 접으시고요. 또 한 번 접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초점아 초점아 됐다. 그 다음에 펜으로 여기를 여기 부분을 이제 피자 조각처럼 표시해 주시고 옆에 한 5mm 정도 이제 띄워주신 다음에 이제 팔이 들어갈 부분을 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잘라볼까요? 이거는 이걸로 안 잘라. 아, 됐다. 자, 이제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잘 됐네요. 이제 머리가 한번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입혀줄게요. 예, 미민형의 옷을 뺏기고 미미. 근데 색이 좀 다르고 이제 문양도 다르게 여기 이제 제가 화면에서 보여드렸던 옷은 이제 이러잖아요. 이제 다른 옷, 다른 헌옷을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헛 하고 옷이 두 개가 있었는데 정말 많네요. 그런데 이제 자, 옷을 입혀줬습니다. 한번 끈도 매줄까요? 인형에게 끈을 매줍시다. 인형에게 끈을 매줍시다. 인형에게 끈을 매줍시다. 끈을 매줍시다. 끈을 매줍시다. 끈, 끈, 끈을 매줍시다. 뭔 노래냐 이게. 옷 갈아입히는 중입니다. <gasps> 6분밖에 못 찍네. 신발 만들기는 이제 붙이는 거는 잠시 편집을 어떻게 해서 신발 만드는 거는 편집을 좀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로 하면 되게 속치마 같은 기분. 아이고. 바로 밑에 장난감 피아노가 있기 때문에. 짠! 이런 식으로 입혔고요. 그럼 신발을 생각해보니까 이거 만드는 준비물을 소개 안 했네요. 자, 마지막 부분에 이제 이거 준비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발 만들기 준비물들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자, 먼저 랩, 그리고 인형 다리, 탄탄한 다리, 그리고 글루건 끝! 자, 먼저 랩을 인형 다리에 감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묶어준다. 딴, 딴, 딴. 갑자기 무서운데 인형을 사려야겠어. 깨깨깨. 제가 되게 심심해서 영상 킨 거예요. 자, 이제 랩을 이제 두 공각으로. 아, 힘들어. 본님을 당해서 야. 자, 이제 크던 랩이 작아졌으니까 발 한쪽에 이쪽에다가 이제 랩을 감싸주도록 하겠습니다. 낮아서 잘 안 보여. 좀 더럽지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발에 이렇게 랩을 감싸주시고요. 글루건을 짜셔서 이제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화면으로 되게 파랗게 나오네요, 글루건이. 좀 이제 신발이니까 좀 도톰하게. 나중에 이걸로 이제 가방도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아이고, 아, 잘못했다, 잘못했다. 뭐 또? 짠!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른 거, 자, 옆에 이걸 굳히고 옆에 것도 마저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이렇게 해서 두 짝의 신발이 완성하였고요. 아까랑 완전 똑같은 쌍둥이라고 했죠. 비드 신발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거는 오늘 만든 한 짝이고 이거는 새로 만든 한 짝입니다. 정말 진짜 똑같죠. 그래서 좀 놀랐습니다. 네, 저 진짜 놀랐어요, 이제. 그리고 이렇게 완성된 짝. 한 개는 이제 아까 전에 만든 짝은 이제 아직 덜 굳었어요. 나중에 오늘 만든 이거 다 굳었네. 이건데 이거를 나중에 구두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녕!